난 토마토 괴물이다. 어디에 집에서 사람들 없앨까? 요 집이 딱 좋겠군. 들어가야지. 어? 따가닥 따가닥. 이게 무슨 소리지? 무서워. 이쪽에 있어야겠다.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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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토마토 냄새가 나는데. 한번 찾아봐야겠어. 드르르. 어디 있니? 토마토 귀신. 어디 있니? 어디 있나? 으악! 물에 빠져버렸잖아. 빨리 나와야 해. 안 그러면, 일단 빨리 나왔고, 여기서 소리가 나는데. 탁탁탁. 야, 도망가. 너무 무섭잖아. 빨리 도망가야 돼. 무서워. 이쪽이라도 숨자. 빨리 가자. 그래, 이쪽이 안전한 것 같아. 어디 있니? 여기에 있니? 점점 토마토 냄새가 가까워지는군. 저쪽에 있나 보군. 여기엔 없었잖아. 어디로 갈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 훑어봐야겠어. 2층으로 가봐야겠어. 2층으로 가자! 2층에서 토마토 냄새가 나. 빨리 가야겠어. 어디 있지? 여기는 춥구만 하고. 빨리 가야겠어. 어디 있니? 난 계속 찾고 있지. 빨리 좀 나와라. 이번엔 영화관에 가봐야겠군. 여기는 달달한 팝콘 냄새밖에 안 나는군. 빨리 다시 1층으로 가야겠어. 무서워. 야, 어떡해. 밖으로 나가야겠어. 밖이 가장 안전하다 봐. 따다닥, 따다닥, 따다닥. 철컹. 저기 있군. 거기 있어. 안 돼. 도망가. 으악, 무섭잖아. 무서워. 아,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겠어. 빨리 빨리 가야 돼. 으악. 문으로 빨리. 철컹.
어? 여기 총이 있었잖아. 총으로 오면 쏴야겠어. 타다당, 타다당. 으악! 뭐야. 너무 아프잖아. 이때야 빨리 감옥을 설치해서 체포해야겠어. 일단은 경찰에 신고도 해야겠어. 나 꺼내줘. 빨리 빨리 꺼내란 말이야. 빨리 꺼내. 나오면은 너 먼저 없앨 거야. 거기 경찰이죠. 어떤 토마토 귀신이 와가지고 저를 죽이려고 해요. 빨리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때다. 빨리 도망가야겠어. 따그닥. 빨리 가자. 빨리 잘 있나 봐야겠다. 빨리 가자. 어? 어디 있어? 어? 혹시 도망갔나? 어떡해? 어떡하지? 띵동 경찰입니다. 수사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토마토 귀신? 토마토 귀신이 있다고 해서 일단 수사 먼저 해보겠습니다. 응, 네, 알겠습니다. 응, 따그닥 따그닥. 응, 여기는 신발과 옷과 흔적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짜 거짓말 치는 거 아니죠? 네, 아니에요. 응, 이거는 큰 병입니다. 기억을 잘 못하는 거죠. 일단 수술을 할게요. 수술을 해야 돼서 염색을 시킬게요. 그럼 어떡하지? 염색. 으하하. 진짜, 진짜 그 병이 맞았어. 하하하. 난 여기에서 치료받는 게 싫어. 가버릴 거야. 으하하. 으하하. 환자분 이제 치료받아야 돼요. 어? 환자분 어디 갔어? 빨리 찾아야 돼. 하하하. 난 빨리 도망을 가야겠군. 환자분, 환자분 가지 마요. 치료를 빨리 받아야 된다고요. 도망갈 거라고. 하하하. 환자분 거기서요. 환자분. 하하하. 난 빨리 어서 도망갈 거야. 네, 환자분 무릎 빠지면 그럼 더 심해지는데. 괴물로 변한다고. 어떡하지? 하하하. 아, 진짜 괴물로 변했잖아. 빨리 도망가세요. 이렇게 무서운 불치병 때문에 이렇게 괴물로 변했습니다. 그럼 바이.